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포터2 봉고3 차량의 필수품인 크루즈 컨트롤과 오디오 리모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에 핸들에 포터2 핸들에 들어가는 크루즈 컨트롤 정품과 좌측에 오디오 리모컨을 on off, 볼륨 이런 거를 음소거 등을 설정할 수 있는 오디오 리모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고 좌측은 오디오 리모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필수품이죠. 운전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는데요. 포터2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는 30km 이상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단속 구간 및 장거리 시 버튼으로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1km씩, 2초 이상 누르면 10km씩 올라갑니다. 순정품이기 때문에 고장 및 AS가 발생하지 않는 점도 최대 장점이죠. 적은 비용으로 편리한 기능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고객님은 아산에 고객님이 주문을 주셨는데 아무래도 자동차 활성화가 많이 된 천안 저희 글라스존 협력업체를 이용하여 지금 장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글라스존에서 오늘 포터2 크루즈와 오디오 리모컨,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후진시 자동 비상이 되는 세 가지 모드를 지금 장착할 예정입니다. 제품을 이렇게 동봉해서 천안 글라스존 협력업체를 이용하여 순정하고 동일하게 깔끔하게 장착을 할 수 있는 점, 이것도 중요하죠. 저희 글라스존은 천안 외에 화성, 평택, 춘천, 원주, 강릉, 목포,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울산, 뭐 경주 등도 있는데요. 지금 포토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종으로서 차량 주문은 뭐 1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거 못지않게 차량 출고 후 어떤 편리한 편의 장치 뭐 이런 걸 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들 고객님이 보시고 계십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포터 봉고2에 장착 가능한 원격시동 경보기, 오디오 리모컨, 후진시 자동 비상등, 레버 비상등, 블랙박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백미러 자동 접이가 되는 락폴딩, 리모컨으로 문을 잠기면 접히고 열면 펴지는 이런 편리한 안전 기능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포터2에 불편한 사항이 있거나 안전 편의용품을 장착할 예정이시라면 저희 글라스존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 글라스존에서 신차 패키지 컨설팅과 중고차 패키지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불편한 모든 사항을 해결해 드리는 게 저희 글라스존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포터2 크루즈, 오디오 리모컨, 후진시 비상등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